근데 이제 성검값이 이만 원이라고 하, 하니까 이만 원을 모아야 되겠. 오, 뭐야? 안 죽었었구나. 맞다. 막았죠? 으아! 오와와와와! 어. 오, 죽는 줄 알았네. 안 죽었잖아. 그치? 야, 서! 아, 야, 야! 아이라. 내려가도 되나? 어, 어, 뭐야. 아, 이게 왜 이래. 아, 다행이네. 쌍둥이 파편. 아, 좋아. 이 쌍둥이 파편은 무기 재련을 할 때 쓰인다고 합니다. 뭐지, 여기? 이게 왜 죽었어? 이건 죽어서 거. 어, 다른 플레이어가 죽은 모습을 볼 수 있죠. 안 나오는데? 뭐 떨어져서 죽었나 보네. 오! 이렇게 말입니다. 이렇게 죽었나봐요. 음. 죽을 수도 있어, 그래. 즐거운 토요일에 안 걸리게 하는 거 아닌가 했어요. 아, 뭔가 좀 미안하네요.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기서 세 군데 나눠져 있었던가요? 그랬죠?
잠깐, 잠깐, 잠깐. 쟤 뭐야? 저 뒤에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겁나 세! 뭐야? 나도 세! 엥? 어디 슬렌더맨 같이 생겨가지고. 얘 못 보던 애인데? 겁내 센데? 오, 얘 뭐야? 돈뭉치 들고 다니는 애인가 봐. 정말 신기하군요, 이 게임은. 아직 초반, 초반? 어. 초반이긴 한데. 응? 어, 뭐야. 헐, 아까 들고 있던 그 넉마자루에 갇힌 건가 봐. 헐, 놓고 가네요. 음, 일부러 죽는 거였구나. 일부러 죽었어요. 어, 잡을 수 있었는데, 어, 퀘스트 진행을 위해서, 어? 어? 어. 에헴. 어. 무기 없나? 아, 있네. 숨은 거리, 야하골. 음, 그렇군요. 좀, 좀 애가 피통이 되게 튼튼하더라. 그냥 열려 문이? 감금시키려고 한 거 아니었나 보네. 저기 아이템이 있는데? 오케이. 이게 되게 많이 주네. 의식이 다르 보인다. 음. 좀 껌껌한데? 잠깐만요. 랜턴이 있던 것 같은데. 내가 랜턴을 맨 처음에 샀는데. 랜턴. 음. 이러면 되나? 음흠. 야, 어그로 끄는 용이네. 나 여기 있어요. 하면서.
Help me.
뭐야?
In the name of the healing cleanse us of this horrible dream.
누님이야. 어, 얘 사람인가?
사람이 있나봐. 자, 아이템 먹고. 발광사요. 뭔가 되게 많이 준다. 저기요, 쏘지 마요. 난 아군입니다. 어, 여기 있네.
Ah, by your garb, the healing church.
응?
You've come to save me. Oh, thank you, dear saint.
아, 지금 얘 옷이,
I have no words to express my relief.
어머, 그
You can take this at least.
확인해주지. 어,
It's sure to please an upstanding member of the church like you.
음, 사제님?
Oh, thank you so much, dear gods.
사제님이었나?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Thank you. So I was seized on the street.
그 녀석의 옷인데, 보스.
There were many other, and I... So then the streets, perhaps it isn't. Do you know somewhere that...
어, 받아들일 곳이 있을까요? 예배당, 진료소. 다 예배당으로 일단 보낼까?
Oh, thank you so much. I'll set out. I pray for success, kind hunter.
왜 또 상냥한 사냥꾼이래?
I'll set out. I can't.
일단 한 건 했군요. 이거 계속 보내주면 뭐 좋은 게 있으려나? 음, 지금 애들이 어, 뭐지 이거? 민간인이 좀비처럼 된 게 무슨 병에 걸려서 어? 그런 거고, 주인공은 그거를 어, 그 애들을 죽이면서 이제 치료법을 찾, 찾으러 오는, 치료법을 찾는데 도, 어, 협조를 하는 사냥꾼이에요. 오, 아, 일로 가도 어차피 저기구나. 오, 늑대니? 어, 이거 뭐야? 오! 목을 따! 오! 오! 와, 잔인하다. 야, 완전 뒤로 잡혔네. 야, 완전 낚였어요. 와, 완전 낚였어, 이거. 저 앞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와, 되게 리얼한데? 오, 아이고, 포위되면 안 돼.
돌멩이. 아, 조심하도록 합시다. 구재호님 어서오세요. 즐거운 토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와, 이런 목을 따이는 적도 있... 네, 안녕하세요. 수류탄 열 개? 오, 많이 주네. 오, 뭐야, 뭐야, 죽은 애가 아니었어! 와! 아, 깜짝 놀래라. 지금 뭐야? 여기 애들 좀 이상하게 생겼다. 어, 죽은 애가 아니었네요. 오, 얘, 저, 넉마짜로 또 나왔어. 아우. 역시 이거 맞추는 건 힘들겠네. 별로 안 달어. 오케이! 삼백사십. 별로 안 달아. 오! 어. 와, 왜 이렇게 세? 얘 왜 이렇게 세? 와. 음. 일단 쟤를 잡고 가는 게 맞겠죠? 어. 차지샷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조금 달아요. 그리고 물약이 얼마 없네. 여기 먼저 갑시다. 어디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쌍둥이 파편. 독의 시간이다. 독을 걷는 애가 있나 보네. 아, 여기도 있어 얘. 아, 너무 세다.
차례차례 노려야 돼. 방금 패링을 노립시다. 음, 그래. 내 컨으로는 못 피해. 타샤나 패링이 아니면 음, 무기 바꿔서 그냥 낫으로 긁어버리면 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낫 쓰기 싫어. 응? 안 되네? 어, 되는구나. 얘도 이게 걸리네요. 빡쳤어. 빡쳐도 패링은 걸, 아, 걸립니다. 그래, 이렇게 잡으면 되죠 뭐. 별것도 아닌 게 사실 이렇게 하면 돼요. 어, 그래요. 어, 분량을 위해서. 어, 아, 여기가 세이브였구나. 휴, 다행이야. 악몽의 의식은 아이와 함께 있다. 아이를 찾아라. 지름길 그거네요. 어, 뭐야, 여기도 길이 있네. 오! 자식이. 오, 빡쳤어. 우와! 막 뛰어와. 울고 싶다. 아이고, 이거 뭐 피통을 올려놨는데 올려놔도 두 방이면 죽어버리네. 하... 진행이 쉽지가 않군요. 응? 여분이랑 동생 만나보다. <clears throat> 잡읍시다. 잡아줄게. 알. 달인 떴는가?
달은 떴느냐고 물었다. 이랬던 것 같은 이런 대사가 있었는데. 아유. 오, 몇 마리야? 물약도 없고. 작전상 후퇴를 합시다. 아니, 후퇴를 무게, 무시하고 가도록 합시다. 쟤네들을 꼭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치? 또 또 목 달라 그러지? 오, 얘 뭐야? 멧돼지야? 오야! 멧돼지는, 오, 하수구에서 바, 봤었는데. 덤벼. 덤벼, 덤벼. 돌진해. 와, 막 돼지가 덮칠라 그래. 물약이 없어서. 어. 여기 오는 데가 아닌가? 여기가 오는 게 아닌가? 아... 십 분만 더 하고. 어. 오, 짜증나. 시끄러, 시끄러. 오! 오! 와! 쫓아오네. 아니, 아니. 점프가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점프력이 굉장히 좋네요. 아. 내가 공격이 좋다라. 일단 이 돼지를 잡아야 되나. 수기, 이런데 수기가 있으면 보통 힌트죠. 모닥불. 원래 있잖아. 어? 아이템이다. 어?
이 도마뱀. 어, 왜 이렇게 피가 많지? 얘? 오케이. 레벨업 소재는 잘 모으고 있어요. 아, 지름길이군요. 지름길 열어두는 게 좋죠. 이쪽으로 간다면 아까 그, 어, 보쌈에, 보쌈맨 두 마리 안 잡고 갈 수 있겠네. 안 잡고? 네. 양심이 있지. 안 잡고는 아니고. 항사요. 지금 물약이 없어서 좀 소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겠네. 돼지나 잡아봅시다. 오, 숙련은 노리라고 가이드를 어떤 분이 해줬으니까 잡을 수 있겠지 이번에? 오케이. 별것도 아닌 것이. 오케이. 돼지피. 별로 좋진 않을 것 같은. 잠깐만, 왜 피가, 아, 피를 먹은 게 아니고 총알을 만들었군요. 또 있나? 또 돼지 소리 나는 것 같네요. 발판을 두려워하라. 음, 이건 지름길 엘리베이터 같, 같은데요. 음. 아, 여기 있구만. 음, 일단 먼저 돼지를 응? 아, 땡. 고마워요.
아, 그럼 여기 아래쪽부터 먼저 갑시다. 진행을 하는 쪽 반대쪽을 먼저 가는 게 아이템을 먹기 좋죠. 강아지네? 강아지가 언제적 몹이야? 오! 문 열리냐? 왜 이렇게 지식을 많이 줘? 검은 후드의 철모. 오, 뭔가 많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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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장비가 뭔가 한번 입어나 볼까요? 물리 찌르기. 음. 물리 쪽이 오르고 나머지가 내려가네. 신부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데미지가 오르나? 모자는 신사 모자로 할 걸 그랬나? 좋아요. 이 모자를 써보도록 합시다. 저랑 딱 어울리는 모자네요. 젠트라, 예. 젠트란 모자. 우정의 시간이다. 보스인가? 응? 여기가 가는 길이 아닌가 봅니다. 돼지 쪽으로 일단 가봐야겠네요. 돼지야, 어딨니? 여기 있구나, 우리 돼지. 워워워워. 넌 멧돼지가 아니야. 그냥 돼지라고. 오오. 얘도 패링 녹이나?
하... 뒤를 잡으라는 게 이런 의미군요. 어, 앞이랑 측면 공격은 되게 빠르네. 이야. 미안해요. 슈퍼플레이 보여주고 싶은데. 음. 하... 여기를 가는 데가 맞나? 어, 뭐야, 얘 또 나오네? 아, 아이템은 안 주는구나. 괜히 좋아했네. 빨리 가서 제, 어, 제가 떨어뜨린 현금을 먹도록 하자. 돼지 이거 안 되겠어. 베이컨으로 만들어버릴 거야. 어! 두 마리잖아! <laughs> 아이론 골렘에! 아, 저 뒤에 있는 애가 어그로가 여기까지. 오. 오. 시야가 돼지가, 돼지가 눈이 좋군요. 아. 오우, 완전 깜짝 놀랐어. 헉, 돼지가 삼천 원이나 주네, 돈, 돈을? 와. 불장난이요? 어, 어렸을 때 많이 했죠. 응. 많이 해요. 많이 해요가 아니고, 어, 했어요. 어, 지금은 안 하지. 왜요? 갑자기 불장난 치고 싶으세요? 불장난 하면 하, 쉬한다고 하잖아요. 오! 어렸을 때 그런 소리 많이 들었죠. 음.
아, 두 마리씩 파티 맺어서 오네. <gasps> 망했다. 여기서 죽으면 돈 가지려고 하기가, 어, 뭐 알콜 램프 갖다가 뭐 하신 건 아니겠죠? 음, 다들 뭐 하긴 하니까요. 그런 장난은 어렸을 때. 커서 하면 큰일 나죠. 뭐 나뭇가지에 불 붙인다거나 뭐 그런 정도. 그래. 폭죽? 어. 요 아래 돼지를 먼저 잡고 갑시다. 그런 것도 있고요. 너희 돼지 덤벼! 우! 위로 안, 못 올라오겠지? 여기서 다운 공격이 되려나? 어, 다운 공격이 되네. 좋아. 오, 못 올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오는구나.